자, 필옵틱스에 투자하셨거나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실적 보고서 보고 좀 놀라셨을 거예요. 헤드라인 숫자만 딱 보면 어? 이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그 숫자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숫자부터 바로 보시죠. 2025년 3분기까지 누적 영업 손실이 무려 마이너스 212억 원입니다. 네, 마이너스 212억이요. 정말 딱 보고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죠.
아마 이 숫자를 보신 분들은 다들 똑같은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거 그냥 잠깐 이러다 마는 걸까? 아니면 뭔가 더 심각한 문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까? 오늘 저와 함께 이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자, 그럼 먼저 이 실적 쇼크라는 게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숫자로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걸까요? 이게 작년 실적하고 비교하면 차이가 정말 확 느껴지는데요. 보세요. 2024년에는 매출 4천억 넘게 찍고 138억 흑자까지 냈던 회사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3분기까지 매출이 고작 770억 원. 이익은 그냥 적자도 아니고 아주 큰 폭의 적자로 확 돌아선 겁니다. 이건 뭐 그야말로 극적인 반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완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거든요. 이렇게 엄청난 손실을 봤는데 이상하게도 필옵틱스의 재무 상태는 놀랄 만큼 튼튼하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우선 부채 비율부터 볼까요? 60%에서 64%로 살짝, 아주 살짝 오르긴 했는데 솔직히 이 정도는 업계 평균 보면 아주 양호하고 안정적인 수준이에요. 근데 이건 그냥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진짜 놀랄 만한 건 지금부터예요. 바로 이 숫자 1271억 원. 이게 뭐냐면요. 회사 금고에 있는 현금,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영업손실이 212억인데 회사에 쌓여있는 돈은 오히려 늘어서 1271억 원이 됐다고요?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라는 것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월급날 전이라 가계부에는 마이너스라고 적어놔도 통장에는 아직 돈이 남아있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장부상으로는 손실이지만 실제 사업에서는 돈이 아주 잘 돌고 있다는 뜻이죠. 필옵틱스가 바로 이 현금 관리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그럼 이제 궁금증이 생기죠? 아니, 장부상 손실인데 어떻게 현금은 늘어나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알려면 필옵틱스의 매출 구조, 그러니까 돈을 버는 방식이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바뀌었는지를 봐야 합니다.
작년, 그러니까 2024년만 해도요. 필옵틱스는 그냥 2차전지 장비 회사였습니다. 다른 설명이 필요 없었어요. 전체 매출의 거의 70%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말 다 했죠.
회사를 먹여 살리는 핵심 엔진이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서 모든 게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회사의 주인공이었던 2차전지 매출 비중이 그냥 반토막이 나버렸고요. 그 빈자리를 OLED 디스플레이 장비가 치고 올라오면서 새로운 주인공이 된 거죠. 바로 이 사업 구조의 지각 반동, 이게 이번 실적 쇼크의 진짜 정체였던 겁니다.
이런 갑작스러운 변화, 사실 그 뒤에는 거대한 외부 요인이 있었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chasm 현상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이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다가 대중화 직전에 잠시 주춤하는 시기거든요. 이 전기차 시장이 숨고르기에 들어가니까 당연히 배터리 장비 주문도 줄어들었고 필옵틱스가 그 직격탄을 맞은 거죠. 자, 그럼 필옵틱스는 주력 사업이 휘청거리는 이 위기 앞에서 그냥 손 놓고 있었을까요? 천만에요. 이 회사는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성장 엔진, 바로 반도체라는 카드를 꺼내든 거죠.
필옵틱스가 꺼내든 카드가 뭐냐면요. 레이저 TGV니 DI 노광기니 하는 최첨단 기술들입니다. 이름은 좀 어렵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 AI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글라스 코어 기판이라는 걸 만드는 핵심 기술이거든요. 기존 플라스틱 기판의 한계를 뛰어넘는 말 그대로 차세대 기술에 회사의 미래를 걸고 새로운 엔진을 돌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 시장이 얼마나 핫한지는 여기 뛰어든 선수들 이름만 봐도 딱 감이 옵니다. 인텔, SKC, 삼성전기, 이름만 들어도 아는 전 세계 기술 공룡들이 전부 다 이 글라스 기판 시장에 뛰어들고 있거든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필옵틱스의 전략적 방향이 미래 기술의 심장부를 정확히 겨냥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그리고 이런 미래에 대한 기대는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이 숫자로 증명되죠. 1,014억 원. 이게 뭐냐면 이미 주문받아서 쌓아놓은 일감, 즉 수주잔고입니다. 이건 앞으로 고스란히 매출로 잡힐 돈이니까 단기적인 실적 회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싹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자인 우리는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해석하고 무엇을 봐야 할까요?
필옵틱스에 대한 투자는 지금 딱 이 저울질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 한쪽 접시에는 전기차 시장이 주춤한다는 명백한 리스크가 올라가 있습니다. 무겁죠. 하지만 반대쪽 접시에는요. 반도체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 1천억 원이 넘는 든든한 현금, 그리고 곧 매출이 될 1,000억 원의 수주잔고라는 기회 요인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과연 어느 쪽으로 기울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지금 주가는 당장의 실적 악화라는 단기적인 아픔은 충분히 반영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런데 반도체로의 전환이라는 장기적인 비전, 그리고 이 튼튼한 재무 상태의 가치까지 제대로 가격에 포함하고 있는 걸까? 하고 말이죠.
투자자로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눈앞의 실적 악화라는 단기적인 소음에 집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회사의 체질 자체를 바꾸고 있는 이 장기적인 신호에 더 무게를 두시겠습니까? 이 중요한 판단은 결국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